포친키 가죠.
포친키? Let's get it out.
어?
아빠 몰라?
뭐?
아빠
알아.
알아. 저기요, 저기요!
아,
최선규! <laughs> 아니, 씨발. 왜 그러세요, 대체 저한테 지금.
아니 그게 아니야. 아, 말을 거는 주변에서 말을 거는데 어떻게 합니까?
버려졌어. 히도이요.
아니 잠깐 눈 뗀 사이에 거기서 딱 포친키가 지나버려.
사람 꽤 많이 내린네요.
한
최성규 오기 전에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지.
엄청 늦게 내리는 보셨는데. 세 팀 뭐요? 네 팀? 네 다섯 팀 모인 것 같던데?
사람이 좀 많아.
어떻게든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샷건에 갔지.
같이. 살려주세요. 최성규.
뭐야, 내 앞에도 있어.
어딨어?
한 명 쓰러뜨렸어.
2층 집. 내 뒤쪽. 내 뒤쪽 이쪽으로 돌아, 이쪽으로 돌아. 살 수 있어. 뛰어온다, 뛰어온다. 사운드 들리는데? 약이 없는데?
뒤에도 있다.
나 이 집으로 들어가죠. 왜 안 살려줘?
뭐야.
뭐야?
멈췄어.
좋아요.
게임 멈췄어.
붕대 좀 있어, 형님?
근데요? 없어요.
이 바로 앞집에 있는 것 같은데? 형?
그런 것 같아.
응. 나 지금 갑바가 없어가지고. 아. 내려왔다. 근처.
우리 옆에 집인 것 같은데? 그치?
잘 보. 밖에 있나? 맞네. 우리 옆에 집. 아, 야, 왜 연발로 안 돼 있니? 그 앞에 있어.
키. 다운, 다운, 다운. 2층 이 새끼, 2층 이 새끼. Nice.
위에 있어, 위에.
Kill.
나이스. 돌아, 돌아, 돌아. AK 있어, AK.
Farming야, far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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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rming.
AK. AK 먹어야 해.
야, 얘한테도 AK 있어요. 개싸운데, 지들끼리? 총알 없네? 근데.
총알 그냥 모일게. 나 샷건 들래.
아야, 나 20발 여분 있어. 야, 우지 쓰면 돼.
그거는 여분 줄게. 22번.
어디서 싸웠지? 가, 이제 출발하지, 형. 우리도 파밍하긴 해야 되니까. 옆집으로 가자, 여기 바로 옆집. 오, 소리.
AK 여기 더 있다.
오케이. 형은 AK는 안 써? 그리고 4배율 스코프 필요해?
아니, 너 없으면 나
아, 이거 한번 다운 큰데. 나 이거 다운 당한 거.
320방향 쪽에 있다.
320? 나와봐, 형. 나 4배율이야.
담벼락 쪽에.
담벼락? 아, 쟤 보였다.
두 대 맞췄는데 붕대질.
안 보이는데?
얌, 냄나 보. 야, 앞으로 지나간다, 이런.
어디야?
뭐, 딴
딴 데서 쏜데.
데서 쏘네. 아, 씨발, 한 팀 더 있었어.
아, 살 수 있나?
옷살이. 아, 저 형한테 가네. 이거 어쩐다.
온다, 온다, 온다. 후라이팬, 후라이팬.
킬.
나이스. 근데 죽는다, 내가.
아니야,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봐. 선기야! 선기야!
아, 죽는다. 병신. 마지막에 후라이팬을 왜 쳐갖고, 씨발. 이걸 사나? 이걸 사나?
저 새끼, 저 새끼, 나 째고 있던 새끼. 저 씹새끼 튀었나? 제발.
뭐야.
제발. 제발. 제발.
굽상자 왜 있지?
선기야! 여기 구상 있어, 뒤에. 뒤에 구상, 뒤에 구상, 뒤에 구상.
살았다!
구상 썼어? 여기 4배율도 있다, 형.
나 구상이 왜 있지, 나한테? 개꿀?
4배율도 있어, 4배율도 있고, 스카 있어, 스카 들어.
왜 난 개꿀?
스카 들어, 형. 나한테 7탄 다 주고. 아씨. 형, 이거 여기. 구상 2개랑 애도 하나. 뚝배기 챙겼지? 그 새끼도 뚝배기 있었는데. 뒤쪽에 형 구상. 우리가 째던 새끼 튀었나?
도망간 것 같은데? 뭐야? 나 안 먹어줘.
뭐가 안 먹어져?
템이 안 먹어.
째꼈나 이 새끼?
낀 것 같아.
아, 여기 있다. 내 앞에 있다, 형.
옆에?
킬.
뭐야?
뭐야, 저 새끼 붕대 없었던 거 아니야?
개고수잖아?
그렇지, 한 대 맞았다고 뒤지진 않는데? 붕대 없었나봐, 형 얘. 형한테 쳐맞은 거. 호호.
그랬나 보네.
불쌍해라.
그거를 죽여버리시.
이별 스코프 필요해요? 일단 이별 스코프. 퀵드로 탄창이라도 끼고.
이베일 감사.
AR 소염기 있다.
뚝배기 감사.
뚝배기 아까 걔한테 이랩 뚝 있었는데?
있었.
형 죽이네? 없었어? 없었으면 내가 헤드로 날려버린 거고. <laughs>
뿅하고 사라졌다.
아, 짜잔, 마술입니다. 이거 각하 쪽이지.
마술!
각하 쪽 가죠?
갓카 쪽 말고 이제 스쿨 쪽 중간에 있는,
네. 아, 각하 쪽이 아니라 로족 방향 스쿨 쪽 그쪽인가? 갈까요?
노란핑 쪽에. 하죠?
네, 가죠.
아유, 총소리 불편한데 좀.
여기도 털었네. 저 지금 220발 있거든요? 222발 여분? 여분이 좀 심하게 많네요. 가죠? 불편한데.
불편.
어디서 총소리를 내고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어디서 지금 재수없게, 어? 싸가지가 없는 새끼들이 싹퉁바가지, 어?
싸가지 없는,
아, 싸가지 없는 것들. 어?
아니 싸가지 없는 놈이 카고팔을 쓰고 있네 지금?
저 산 쪽 아니었어? 저 오른쪽?
좀
저 앞쪽이야?
앞쪽 집인 것 같아.
내가 잘못 들었나? 여기 앞? 아, 저기 사이집? 아니면 저 앞집?
그건 정확히 모르겠어. 지금 왼쪽 340방향은 아닌 것 같고 저 50방향, 50방향 집, 50방향 집, 50방향 집.
저 집?
지금 노란 핑 집.
저 집 안 털렸는데 파밍? 아니면 뭐 딱 끌어? 딱 끌어!
닦고 파밍하는 게,
디오는 역시 <clears throat> 디오는 역시 비피벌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네.
저는 0kill을 했지만요.
저기 문 열려있네. 뚜뚜뚜뚜뚜뚜뚜뚜.
이미 털려 있긴 한데 아마 옥상에서 저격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
한 발만 더 쏴봐라. 한 발만 더.
옥상 안 보이는데?
이 집 일단 들어가실?
발소리 들림?
안 들리. 잠깐만. 비행기 소리 때문에. 발소리는 안 들리는데?
소리 안 들리는데?
응.
너무 조용한. 너무 조용.
너무 조용하군. 마음 편집도 다 턴 거 같진 않은데 앞만 봐도. 얘네가. 그치 형. 다 털었나?
앞에 있는 집 문 열려있잖아.
저 오른쪽 집은 이미 가셨나 이분들?
문 다 풀렸네. 뭐지? 총소리는 분명 여기서 났는데?
스쿨 쪽 아니야 이러면? 이게 데미지를 받네 미친.
갑자기 딱 들어가는 듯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아?
원래 우리 파밍하려고 파밍했네. 원래 파밍하려는 집으로 가.
거기로 가보자고? 거기로 갔을 수도 있으니까.
어차피 안으로 들어가면. 근데 그 포친키가 아니었네? 씨발? <laughs> 괜히 나왔네?
나온 의미가 <laughs> 첫 번째 원이 저기 아니었으니까.
<laughs>
첫 번째 원은 우리 오는 나중에 두 번째 원 된 거죠 이거. 하하.
아하. 머쓱 머쓱.
마스.
4배율 드릴까?
4별 있음.
아, 있음? 2배율이 아니라?
4별. 얘는 아예 안 털렸네.
여기를 안 태우고 딴 데 포친키로 바로 들어간 건가 이거? 나도 들어갈래! 오토 얼마나 있어요?
단 113발.
어? 아이 씨발, 다시 오니까 또 총소리 들리네? 가오팔.
아니, 자꾸 불편하게 하시네, 카구팔?
저거 학교 쪽이야 이거. 우리 있던 데 아니야.
학교 쪽인가?
우리 있던 데 아니야. 학교 쪽이야 저거.
내가 소리를 크게 해가지고 그거 했나 봐.
나. 아니 근데 존나 가까운데?
가까워.
아, 저기 평원인가 보다.
로족인가?
로족 방향 같기도 하고.
로족으로 움직였나?
저기 앞에 온다. 형 앞에 온다. 평원 10방향집에 있어 보였었어 한 명. 형님. 10방향에서 한 명 보였었어. 저기 뛴다 뛴다 뛴다. 형이 이제 40방향 40방향 보여?
다시
내려오면 보여. 내려오면 공장으로 간다. 공장으로 쟤네 공장으로 간다. 쏠까?
보이면 쏴야지.
뒤잡자 형. 뒤잡아서 죽이자. 저거 공장으로 들어갔어. 따라와.
흡!
앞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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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집.
있네.
응.
쟤들 털린 거 보고 이쪽으로 오지 않을까?
나 본 거 같아.
본 거 같은데 지금.
응. 난 본 거 같아 얘네가.
나도 본 거 같아.
야, 앞쪽에 있다. 앞쪽에 보였어.
아직도 집 뒤에 있다.
집 사이. 집 사이 앞쪽에 한 명 보였어. 집으로 한 명 들어갔다. 형. 집 안에 한 명, 집 안에 한 명, 바로 앞집 한 명.
온다. 한명 기절.
응? 앞집에 한 명, 집 안에 한 명.
어딘지 모르네? 아, 헤드샷. 아, 머리 뚝배기 터졌어, 쟤.
개꿀. 집 안 2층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
지금 어딘지 모르는 것 같아, 우리.
응. 들어온 것 같아 나.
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여기 시체 다 챙겼어?
카구팔 먹을 거야?
아, 먹자 먹자.
카구팔 줄게, 그럼.
아, 준다고? 여기 형 우지 다 떨궜어. 응.
Thank you. 4렙은?
탄은 필요 없어?
탄, 나 220발 있어. 나 AKS야. 가자, 일단 가자.
일단 그 안에 들어가서 줘. 사렙 그거 나 4배율 줘.
뭘? 4벨? 오케이.
거기다 붙이고 줬어.
멍청이. 왼쪽 언덕에서 싸우네요, 형님. 애들.
예. 아우, 그래 들어오긴 들어왔네, 다행히.
붕대랑 약 좀 있으세요?
약은 많이 챙겼어.
약 얼마나 있는데?
붕대 6개랑 진통제 1개랑 에너지 드링크 다.
나 220.
그러면은 구급상자 2개 주고 에너지 드링크 3개 주면 되겠네.
나 붕대하고. 형이 구상 쓰고 내가 붕대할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러면은 구상 여기 2개 줄게. 애들 3개 줄게. 기다려봐. 이거 좀 빨고.
빨고 줘, 빨고. Thank you. 그리고 차가 있을까? 포친키 안에. 아, 또 포친키네, 원. 괜찮다, 이거 원. 예, 4배.
포친키 안에 총소리 들렸거든? 포친키 안에 사람이
4배 떨궜어. 먹었지?
모아서.
오케이. 포친키 안쪽에 아직도 사람 있는 것 같아.
꼭 카메라 없을 때는 게임 잘 돼요.
<laughs> 옵저버 없을 때만 게임 잘 되었고.
<laughs>
무대공포증이세요 무슨? 아 진짜
모르게요. 님 없으니까 갑자기 게임 잘 됨. <laughs>
좀 너무하시네.
뭔가 그만큼 님을 믿고 게임을 하기 때문에
그건 좀 개소리인 것 같은데.
그 마음이 편하지 않아서 이제 긴장감이 고조되니까 이제 게임을 못 하게 되는.
아 이건 좀 개소리인 것 같은데.
게임을 잘.
게임 못하게 돼요, 긴장감이 고조돼서.
아니, 너무 편안해져서 게임을 대충 하게 되는 그런 거죠 뭐.
아 편안. 그렇구나.
예, 그래가지고 성당 괜찮지.
성당 잡을래? 성당? 성당에 뭔가 사람 있을 삘인데 이거. 성당 아니면 저기 있죠? 성당 앞쪽 팩토리 쪽에 애들 있겠다 형. 근데 성당은 없어 왠다. 그치?
지금 포친키 안쪽에서 총소리가 계속,
닌자집 쪽. 총소리 저 밀바 쪽인데? 팩토리?
그 공장 쪽에서 들리는 것 같아요.
팩토리? 팩토리 쪽? 팩토리 쪽. 저거 그냥 개소리예요. 무시하시면 돼요 황형. 개소리입니다 나루님.
왜요?
아이 형이 짓거린 거 보고 뭔 개소리냐 저건 이러시는데?
뭐라 하셨길래?
저분이?
아니, 사실인데 어떡합니까? 갑자기 잘 되는 것.
여기 애들 있다. 애들 연막탄
나 안 털렸네?
AK 또 있네. 총소리? 잘못 들었나?
아, 들리고 있어.
무슨 총소리지? 어? 개근처 형.
평원 쪽. 한 170쪽에 그 혼자 있는 집 있지 쪽인 것 같은데. 그리고 마을 안쪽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아. 마을 안쪽이랑
카우팔.
여기는 너무 개활진, 너무 그건데? 너무 광활한데 형 여기? 우리 이동하기 낫지 않을까?
통하지.
아, 여기서 저기 쬐던지. 여기서 쬐실? 그나마 이게 바리게이트 역할을 해주는데.
너무 떨어지기 딱 좋은데 아니면 너무
뒤로 떨어져서 빠르게 이제 1층 내려가서 다른 데로 튀는 거지. 빤스런. 마을 안쪽에서 쏘는 건데 이거 카고팔.
말 안쪽
한 125도? 125쯤? 차고지에서 차 못 봤죠.
끝에서 쏘는 거.
125방향.
나무에 가려서 하고
팔각정인가 혹시? 아, 차고지 집 차가 안 보이네. 이건 유감.
뭐니 뭔데? 지금부터 달려야겠는데? 할 거면
그렇네. 달리죠? 형님, 나 524. 형 뭐 얼마나?
4, 3.
43? 애들 줄까?
아니,
필요 없어?
애들 3개면 충분하.
네. <clears throat> 오른쪽에서 카고팔 소리. 형 이게 수 있다. 타오고?
산 쪽에서 총소리 들리고.
나 또 튕길 수도 있으니까 형이 운전해. 저기요?
그래도 제 쪽으로 몰고까지는 와야지 않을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총을 맞지 않을까 싶은데.
형 뒤지는 거죠 그럼 뭐. 별 수 있습니까? 꼭 이러다가
어디로 가요?
저 집 닦아버릴까?
이쪽 집에?
아, 이 집? 저 핑집? 나 좀 사람 많을 것 같긴 한데.
아, 저 핑집은 위험한데. 에이, 똥간 잘 숨어 있을까요? 똥간?
똥간? 똥간 괜찮지.
졸렬하게 좀 똥간?
왼쪽에서 총소리 나네? 저 무슨 총일까?
미니 14의 확률이 좀 높.
연사가 좀 많았는데? 여기 오른쪽 집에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조심해. 왼쪽에서 소리 좀 많이 들리네. 저기 다시아 있다 형. 파란색 다시아. 사람이 탄 건지 안 탄 건지 모르겠지만. 똥간 메타? 졸렬 메타?
졸렬 똥간?
똥간 안에 들어가 있어야 될까?
보통 안에 들어가 있지.
근데 안에 들어가 있으면 너무 죽기가 쉬워서. 이러면 뒤만 좀 보면 되잖아. 뒤만.
다시아가 저 있네.
저 있네. <clears throat> 1렙 두고 슬픔.
오야, 총 신 건데?
애답. 에미상가? 에미상가? 에미상가 같은데 이거?
에미상가? 총이 센 건데?
그래. 애답은 이렇게 난사할 수가 없어. 애답을. 저기 사람 보인다 형.
노란 집에
175방향, 175방향. 저 공장 뒤쪽.
60방향도, 60방향도.
공장 뒤쪽에 한 명 있었고. 버기? 저 뒤지러 가네 병신 새끼.
아니, 지금 버기 쏜 애들 있는데? 우리 뒤에, 우리 뒤에.
뒤쪽 나무인가?
나무. 지금 총알 박혀 있는 거 보여?
응.
도망치네.
한, 또 킬.
나이스.
파밍하고 올게. 내가 파밍할게. 형 째줘. 아, 근데 하필이면 뚝배기 날렸네.
아, 이렇게 삼렙 뚝배기야.
2렙, 2렙짜리인데.
먹어, 먹어.
2렙짜리 아니었어? 2렙이었어 이 새끼. 3렙 조끼야 형.
이름이었어?
조끼가 3렙이야. 스크스 있다 형.
필요 없어.
M4 있는데. 나 M4로 바꾼다.
오케이.
어. 7탄 100발 남겨 다 버리고.
똥간 전지 배치하자. 똥간 전지
전진 배치.
빨리 먹고.
응. 대탄. 형 혹시 손잡이, 아 여기 앵글 손잡이라도 있네 뭐. 의료용 키트 있네 형 여기. 와서 형 총알 좀 먹어 형. 형 와서 마실 것 좀 챙겨.
왜?
진통제 5개 있어. 키트도 있고. 많아 초템. 의킷은 내가 챙길게.
빨리 먹고.
빨리 먹고 가자. 차 타고 전진 배치 아니면 그냥
차 타고 전진 배치.
차 타고 전진 배치.
똥간으로 전진 배치하자.
오케이. 난 걸어갈까? 아니다. 타고 가자.
저기가 갓집이다.
저가 리얼 개해자집이네.
먼저 차지하면 이긴.
저기 있는 애들이 개 비싼 총 쓰고 있었거든요.
나
빠빠빠 빠. 형 오탄 몇 발 있어?
5탄 210.
210? 여분?
여분.
나 50발만 줄 수 있어?
들어와.
응. 그냥 들어와 있자 이거. 50발 달라고 했더니 70발 주시네. 나 술탄 남은 거 있습니까 형님?
야, 약 빠세요, 약.
술탄.
빨리 줘. 술탄? 술탄 하나밖에 없는데, 이제.
아 형 써, 형 써, 형 써.
나 세 개 있다, 세 개 있다.
아 3개 있어? 오케이. 나 술탄 하나도 없어서 화염병밖에 없어. 연막이랑. 난 밖에 나가 있을게. 우리 뒤쪽에 사람 없었던 것 같으니까. 아니 나 있네.
온다. 차 나온다, 차 나온다. 문 열어놔야 돼.
응.
내가 차 바퀴 터친 거 가지고 가네?
똥간이다. 버려진 똥간이다 이건.
부서지는 똥간에 있네.
응. 저기서 쏘는 새끼 있는데.
아, 이러면은 살짝.
제발 원 좀. 어어어. 지을 뻔했죠?
그래.
원 밖에서 온 애들.
집 쪽 애들, 집 쪽에. 어?
오! 원개 좋고?
개 좋다. 집 쪽 애들만 닦으면 된다 이거.
아까 똥간 가던 애들 약간
똥간. 오른쪽에서 소리 들리는데 카우팔. 자, 한 110, 120쯤?
쟤들 지금 똥간 쏘는 거 아니야?
115에서 100, 120쯤? 그쯤에서 쏘는데. 어이구. 집에도 어쩔 거야. 집으로 살짝 앞으로 가 있을까 형? 엎드려서? 밀밭에?
아유, 굳이 위험한 걸
어? 주위끼리 싸운다. 어떻게 할래?
좀 옮겨놔야겠. 방어물로 딱 세워놓고 빨리 빨리 빠져나올 수.
에미사 있네. 야, 여차하면 차 타고 바로 튈 수 있는? 베스트 포지션?
저쪽에서 적이 나타나도 양각이 안 잡히고.
이쪽은 사람 없어 보이고.
개꿀 또 포지션. 지금 쟤들 그거
와, 미친 MK14도 있어? 개부럽다.
보급 안 먹은 우리 잘시오.
못 먹은 거죠?
근데 우리 쪽에서는 아예 안 보이네 애들이. 언덕이 턱이 있어가지고.
또 지들끼리 싸운다.
어야, 보지게 싸운다.
5명 생존? 우리 제외하고 한 세 팀?
한 명.
한 두 팀쯤 우리 제외하고 3명이니까 두 팀 아니 세 팀이네. 이거.
여차하면은 내가 차로 존나게 도로교하고 너는 그냥 걸어 다녀.
차 타고 공격한다고?
논밭으로 가.
어? 이거는 살짝 형님 그냥 앞으로 가서 엎드려 있어도 되는? 그럴까요? 2명 남았는데?
나는 원이랑 같이 할 테니까 밀밭에 미리 미리 숨어있던가.
2대1 대1인데. 어디 쪽 애들이 죽은 건지 모르니까.
그쪽 농장 쪽에 있는 애들.
농장 쪽 애들 죽었겠지? 내가 시야 보고 있을게. 잘 보이려나? 안 잘 보이겠지 나 형? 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잘 안 보여? 오케이. 1등 각 봅시다 한번 이거.
애들 기어다닐 것 같은 느낌이.
나 여기서 지난번에 차 뒤집어져갖고 터져갖고.
<laughs> 뭐 똥감 혼자 돌격하셨을 때? 스쿼드에서?
네.
예.
어그로 끌게! 갔다 올게! 딱 하는데 갑자기 차 뚝 하고 뒤집어, 애들 밟으니까 바퀴에 애들이 끼더라고요.
이제 사출!
갑자기 바퀴에 끼더니 드드드드 하더니 갑자기 차가 공중에 떠가지고 뒤집어져 터졌거든.
개꿀.
안 좋은 추억이 좀 있어.
원이랑 같이 걸어올 거야? 차 타고 올 거야?
차 타고.
안 싸놓으니까 이거 2대2거나 2대1대1인데. 형, 내 오른쪽에 있다. 2대1 형, 2대1, 2대1, 2대1. 2대1 상황.
2대1, 2대1, 2대1.
2대1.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laughs> 어?
약 좀 먹고.
원 아니면 발표해야지? <laughs>
와, 잔인한 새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 있을까?
보정기로 바꾸고.
어디 있을까?
2리터. 이 새끼 에미사네, 형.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이.
은희? <laughs> 아니 진짜 파밍하고 있는데 그걸 끝내요? <laughs> 에미사 좀 싸볼라 했더만.